이천이십사 년이 밝은 지도 이제 몇 주 지나가고 있는데 여러분 라이프 인 넘버스 이렇게 잘 애시청해 주고 계신데 에, 김프로가 여러 분을 만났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저는 오늘의 게스트 이분을 가장 <laughs> 오랫동안 <laughs> 기다렸습니다. 왜냐하면 둘이서 약속한 게 있거든요. 에, 서울에 정말 옛스럽기도 하고 또 요즘 신세대들이 가도 그 맛과 분위기에 열광하는데 우리 한번 같이 다녀보자 이렇게 몇 년 전부터 약속을 했는데 몇 달 전에 한번 했잖아요. 어우, 여러분들이 아주 굉장히 좋아해 주셔가지고 이번에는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김시덕 박사님의 본거지 강남으로 저희가 가보려고 그래요. <laughs> 그래서 오늘의 게스트는 김시덕 박사입니다. 어서 오세요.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오늘은 예, 강남으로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사실 제가 좀 약해요. 강남은. 직장 생활을 통틀어서 강남에서 한 사 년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음,
대치동에서 일 년, 그리고 어, 논현동 그쪽에서 삼 년 이렇게.
음, 음. 방금 말씀하셨던 대치동 은마아파트, 거기에 분식집 하나가 최근에 화제죠.
음. 네. 만나분식이라고 화제더군요.
예, 예. 지금 뉴스까지 나오는 그 폐업한다고 해서 줄을 섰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예.
해외에서도 오고.
예.
이게 은마아파트가 아시겠지만 주거동이 있고 상가동이 있는데 그 상가동이 워낙에 저력이 있기로 유명하지 않았습니까?
예. 아, 거기 대단합니다.
금은방도 있고. 예.
예.
그래서 결국은 나중에는 그게 이제 둔촌 주공아파트처럼 여기도 재건축할 때 좀 복잡하겠습니다만서도 그건 차치하고, 워낙에 대치동 하면은 전국적으로 추억이 서린 장소라 학원가가 있어서, 그래서 다들 지금 해외 대치동에서 공부하고 <laughs> 대학 갔던 사람들, 해외 유학 갔던 사람들까지 와가지고 먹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음. 음. 그렇죠. 예. 저도 대치동에 근무할 때 은마상가 지하에 가서 간단히 많이 먹었어요.
음. 음.
그 중에 하나가 만나분식인데 저는, 저는 그렇게까지 막 그, 왜냐면 학창 시절을 보낸 게 아니고 직장 생활 한 일 년 그 근처에서 했으니까 조금 다른 감정입니다만 어쨌든 요즘에 이렇게 재건축, 재개발 때문에 장소를 옮기거나 아예 폐업을 하는 그런 식당들이 많아요.
그땐 기억이 특별하게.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음. 그렇습니다. 음. 아, 그렇습니다.
음.
그 특히 심한 데가 강남이죠.
음.
지난 시간에 우리가 강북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만 그쪽은 아무래도 재건축 재개발이 느리다 보니까 요리하시는 분들께서 고령으로 은퇴하실 때까지 꾸준히 하실 수가 있잖아요.
예. 예. 예.
근데 강남은 그렇게 하고 싶어도 못하게 하는 경제적인 요인들이 많죠.
예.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번 시간에 김프로님하고 어떤 말씀을 나눌까 하면서 예전에 찍었던 사진들을 뒤적거렸는데 많이 없어졌더라고요.
예. 네. 많이 없었어요.
갔던 데가.
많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꾸준히 뭔가 바뀌어가지고.
예. 자, 근데 강남 맛집과 관련된 숫자로 이를 주셨어요.
예.
어떤 스토리가 있어요?
제가 강남에 오래 살기도 했고 여전히 가장 애정이 있는 곳이긴 하지만 음식에 대해서 말하자면 강남은 서울의 일은 아니죠.
음. 음.
강북이 일이고 여기서 성공했을 때 강남에 들어와서 실험을 하거나 하는 업체들이 많습니다. 또는 이제 극단적 사례로 말하면 안산역 앞에 가면 베트남 고향식당이라고 아주 훌륭한 베트남 식당이 있는데 성공하니까 강남에 지점을 내요.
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강남의 음식 얘기라면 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네. 그 서초구와 강남구가 이렇게 연이어서 있잖아요.
그렇죠.
강남역 사거리를 기준으로 해서 이쪽은 이제 서초구 또, 예.
그렇죠. 서쪽이 서초구, 동쪽이 강남구죠.
근데 그 강남구에 넘어가기 직전에 보면 버드나무 집이라고 있어요.
네.
갈비탕으로 정말 유명한 하루에 백 그릇만 한다는 그 갈비탕.
근데 정말 백 그릇 하나요?
예.
아.
그래서 열한 시면 다 솔드아웃 되고 그 주변의 직장인들이 한가한 분들이 가서 번호표를 갖고 오는.
음. 아.
요즘도 그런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비쌉니다. 근데 거기는 정말 한우 갈비를 넣어서 갈비탕을 끓이거든요.
어, 김프로님하고 저하고 강남에 대한 경험치가 서로 다르다 보니까 저는 여기는 청소년 때부터 가던 데라 약간 다른 방식의 기억들이 많이 있는데, 방금 말씀하신 강남역에서 전 동북쪽으로 논현까지 이어지는 영동시장 이쪽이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마음의 고향 같은 데라.
음. 음. 어디가 기억이 나세요? 음. 네. 음. 그 개인적으로 소고기를 별로 그렇게 즐기는 편은 아니에요.
음,
근데 이제 손님들하고 진짜 소고기를 먹고 싶다 그러면 에, 학동역 그 가구골목 그 뒤쪽으로 그 영동시장에서도 얼마 안 멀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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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 계열인 거죠.
그 원강이라는 수-, 있어요.
네, 가보진 못했고 소문은 들었습니다. 비싸고 맛있는 곳.
매우 비쌉니다.
그러니까요.
그런데 거기 가면 고기의 진 맛을 느끼고 싶을 때 친한 친구들과 소주를 한잔 하면서, 예, 갈비살과 음.
그렇죠. 음, 그렇습니다.
안창살을
그게 강남의 분위기죠. 강북의 노포랄까 그런 고깃집들은 허름한 골목을 비집고 들어가면 나타나서 약간 은신처처럼 마시, 먹을 수 있는 거라면, 강남의 고깃집들은 제 어릴 때부터 기억은 딱 정돈된 사각형 블럭들의 한복판에 빌딩 일 층에 들어가 있어서 거기에 들어가면 어르신들이 앉아있는, 그러니까 풍경이 아주 달라요, 느낌이.
음. 네. 음. 네. 아, 그런데 그러고 보니까 압구정동에서 저쪽으로 갈 때 그 삼원가든이라는 정말 어마어마하게 큰, 예, 고깃집 있잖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거기는 종종 가죠.
거, 그런 데들이 이제 강남 개발할 때에 만들어졌던 이른바 가든이 아닌가.
예. 그렇죠. 예전에 한번 사적으로 질문하셨을 때 여기 가보시라고 말씀드렸던 데가 있어요.
예. 예.
아까 신사역 오거리에서 강남 쪽으로 보면 강남 상가 아파트라고 한때 강남구청도 들어와 있었던 초기에 거기 일 층에 돈분리 재담이라고 하는 제주도, 예, 거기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일요일날 안 해요.
예. 네네네. 제주도 토속 음식. 아, 그때, 그때 일요일 날 안 하더라고요, 그 집은.
워낙 장사 잘 되거든요.
예, 몇 번 가려고 했는데 일요일 날 안 하더라고.
음, 토요일에 가죠, 주로.
음.
거기를 자주 갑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예.
그러니까 좀 서울에서 뭐 여러 군데가 있지만 강남 쪽에서 제주국수, 고기국수 하고 돼지고기, 돔베고기를 먹을 수 있는 가장 좋은 곳은 그 강남 상가 아파트 일 층에 있는 돈블레 재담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음. 예. 아, 거기도 좀 숨어 있죠.
숨어 있죠. 그래서 흔히 친구들하고 만나서 신사역에서 팔 번 출구로 기억하는데 나가서 도, 돼지고기 육수에 한라산 마시고 돔베고기 좀 먹다가 먹고 이 차로 그 동네에 이제 브롱스라든지 수제맥주 먹으러 가는 그게 주요 코스죠.
음.
그리고 한 가지 빼, 빼놓으면 안 되는 게 서, 서강남이라 부를 수 있지만 강남권에 들어가는 게 사당역 이수역 사이죠.
맞아요.
저는 이수, 한동안 관악구에 오래 살아서 그 동네에 자주 갔죠.
네.
그 이수단지라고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남, 남서울이라 불리던 시절에 단독주택, 음, 그렇죠, 그렇죠.
가다가 보면 왼쪽으로 저쪽 그 과천 넘어가다가 왼쪽에 있는 거죠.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방향성으로는 동쪽이죠.
음.
그 동네가 동쪽은 단독주택을 많이 지은 방배동 이수단지가 있었고, 서쪽은 사당동 철거민촌이 있고, 철거민촌의 배후 지역으로서 개발된 게 사계시장이라고 봄, 여름, 가을, 겨울 붙여서 만들었었죠.
네. 예. 예.
현재 사당동 철거민 단지는 완전히 개발이 끝났지만 그 이수동 사계시장 지역은 예전 재래시장 분위기를 남기고 있어서 거기 한동안 자주 갔었습니다.
예. 음. 음.
그 그 동네가 아마 안 가보셨으리라 생각하는데 숨어있는 맛집 하나가 최근에 탄생을 했어요.
음.
홍콩 참치만두라고.
홍콩 참치만두.
네. 최근 몇 년 사이에 급부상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름은 홍콩인데 사실은 동북삼성식의 만두를 만들어요. 만두 전문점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이수역에서 서북쪽으로 한 오 분 걸어가면 나오는 곳인데 아주 훌륭합니다.
예. 네.
제가 이, 이사를 온 게 지난해 정도인데 그 전까지는 티비 몇 번 나왔지만 약간 접근이 어려워서 사람들이 안 가던 곳이었는데 제가 오늘 이거 준비하면서 검색해 보니까 이미 별점들이 막 매겨져 있는 게 백몇십 개의 리뷰가 있고 큰, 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잘 만듭니다.
음. 음. 만두가 큰가 보죠. 음.
만두를 잘 만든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라서 저희 아버지 쪽 집안이 이북이라서 만두는 좀 까다롭거든요.
음. 네.
근데 그 균형을 잘 맞춘 만두를 그 동부 삼성식 만두를 내놔요. 근데 이렇게 만들어내는 게 쉽지 않습니다.
음.
이거 제가 말로 표현이 어렵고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음. 한번 가시죠.
이 사장님이 정말 고집이 있으셔가지고 잘 유지를 하고 있고, 이수역 자주 가십니까 혹시?
예. 저는 자주는 안 가고요. 최근에 한번 간 게, 예, 저는 이제 고향이 부산이지만 전라도 음식을 좀 선호해요.
음.
그래서 홍어로 유명한 집이 있습니다. 거기에.
아,
아, 이수역 쪽에서 방배동 쪽 이수역인데 홍어연구소라고 의외로 젊은 사람들이 하는 홍어집이 하나 있는데 냄새도 이렇게 많이 안 나고, 예.
음, 어, 음, 어, 못 들어봤습니다. 오,
산뜻하게 홍어 전체 요리, 홍어의 전부, 그러니까 홍어회, 홍어찜, 홍어탕 다 즐길 수 있는.
음, 음, 음. 저한테 논현 영동시장이 또 그게 있어요.
예.
위스키 바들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순수하게 위스키를 여러 가지 마실 수 있는 바가 강남역 동북쪽부터 논현까지 이어져서 격전지 같은 느낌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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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데들을 찾아가는 게 강남역의 주변에 위스키 바 찾아가는 재미죠.
그렇군요. 그런가 하면 또 제가 조금 비싼 집을 얘기하게 되는데, 강남 하면 또 이 장어, 영동장어라고.
예. 어, 어, 못 들어봤습니다.
아, 못, 못 들어보셨어요?
제가 가는 영동시장하고 다른 <laughs> 영동시장이 있나 봅니다.
<laughs> 장어를 시키면 갯벌장어 그 한 마리를 이런 나무 통에 직접 보여줍니다.
음. 오, 음, 어, 얼음 해가지고 딱.
이렇게 살아서 꿈쩍꿈쩍 막 하는 거를. 예.
아, 저는 갈 수 없는 강남의 영역으로.
<laughs> 제가 한번 모시죠.
그래서 오늘 사실 그 예상을 했어요.
예.
아마 강남 이야기를 하면은 김프로님하고 저하고 아마 여기 말할까 영업으로 가는, 영업상 가는 곳하고 이제 사, 살았던 사람이 가는 요 라인을 같이 소개해드릴 수 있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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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도 에, 기억에 남는 에, 강남의 오래된 맛집들 에, 저희 프로그램 보시면서 한번 추억에도 담겨보시고 한번 가족분들과 야, 그 집 아직 있나? 그리고 한번 가보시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음.
박사님 감사합니다.
예, 또 뵙겠습니다.
네.